좋은아침. 아이고, 터분들 너무 귀엽네. 아유, 귀여워라. 색깔이 따뜻하니 너무 이쁘다. 이것도 귀엽고, 아, 흰색 촌스러운데 꼭 이 화분 받침대가 필요해서 샀더니만 귀엽네. 아유, 좀 더 그려야 되는데 항상 이렇게 하고 마네. 이제 보니까 그림이 엄청 하기 싫어서 그만둔 것처럼 실제로 그렇습니다. 원치 안 나와서 여기도 하나, 여기는 펼쳐진 나비, 이건 이쪽으로 가는 나비를 하나 더 해야 되겠네요. 아, 비가 와도 오늘은 굉장히 따뜻하고 포근합니다. 내일부터 추워진답니다. 옛날 그림들 고쳐야 될 애. 이것도 옛날 그림 살짝 고쳐보겠습니다. 전부 다 보니까 하다가 다 안 이뻐서 더 하기 싫어서 놔뒀던 그림들이 이제는 그렇게 하기가 <laughs> 힘든 것 같습니다. 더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오래되니까 더 멋진 것 같기도 하고. 세상에 가지 마라. 잘 보고 있다가 포도를 그릴 때, 짠, 포도보다 잎만 달아주면 되네요. 아, 라일락이 이제 잎이 다 떨어졌는데 그래도 요 새순 좀 봐요. 새순. 아유, 귀엽다 정말. 내년에 아, 참. 복숭아꽃도 이쁘고 어머나. 야, 오늘 이렇게 포근하다가 내일 갑자기 영하로 뚝 떨어지면 깜짝 놀라겠네. 하얀 라일락은 순도 하얘요. 보라색은 이렇게 진한 색이고. 참 신기해. 어머, 내일 어떡하니. 이제 겨울이야. 겨울은 또 우리가 쉴 수도 있고 푹 쉬고 또 내년에 예뻐지자. 어머, 얘네들도 이제 추워서 오늘 집에 가야 되나? 너 오늘까지 아주 따뜻했어요. 어머, 속세는 어떻게 해야 되나? 땅을 파서 묻어야 되나? 아, 지금 땅을 파서 묻을지. 2층 방에 따뜻하게 해서 갖다 둘까? 아, 물을 놓쳤는지 왜 이렇게 마른 풀이 자꾸 나올까요? 집에 두면은 사시사철 파랗고 예쁜데. 음? 야, 내가 한번 말렸나 보다. 그냥 우수수 떨어지네. 아유, 진짜. 진짜 여름에 파랗고 멋졌는데. 아, 따뜻한, 따뜻한 오늘을 즐기자. 내일 추워도 추운 날대로 멋질 테니까. 모두 모두 멋진 날. 꼭 봄비가 온 듯 따뜻합니다. 요거 요거 다 잘라서 삽목을 해도 될 것 같은데 오늘 날씨로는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요 마디마디 다 잘라서. 아이, 이제 좀 쉬자 그럼. 하, 좋은 날 안녕.